분들께서는 2층으로 이동해 주시기.
우리 학교 김포학원 이사장이신 전병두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사장 사모님 한수연 사모님 오셨습니다.
우선 축사에 앞서 김포 외국어 고등학교 제11기 졸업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학부모님 여러분, 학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김포외고 11기 졸업을 축하를 합니다. 자랑스러운 김포외고 11기 졸업생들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학교를 설립한 후 지금까지 12년의 성산이 흘렀습니다. 오늘 자랑스러운 김포외고인 상을 받는 4기 졸업생 배현진 동문도 축하합니다. 서울고등법원 법관 임용 예정입니다. 또한 3기 졸업생 차정윤 동문은 CJ문화재단의 단편영화 최종 당선으로 영화 감독이 되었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김포외고 1기 오종석, 정예영, 김무국 동문은 이미 행정고시에 합격하여 정부기관에서 성실성의껏 근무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술 방면에서는 서울대 작곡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임상수 학생이 작곡가라서 국내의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선배들이 모두 졸업 후 사회에 나아가 모두 훌륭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졸업하는 여러분들도 모두 사회에 나가 훌륭하게 발전할 것을 굳게 믿습니다. 졸업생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은 사회에 나아가 살아가면서 한 가지 꼭 알아야 할 것은 본교의 교훈처럼 성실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자기가 맡은 일에 성실하면 못 이룰 일이 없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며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학부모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과 졸업생의 앞날에 무한한 발전과 영광이 있기를 기원하며 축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친환경적인 전력으로 바꾸지 않으면 안 돼요. 조금 이른감이 있어 그렇지 언젠가는 우리나라가 갈 길이 탈원전은 맞긴 맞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너무 빨리 서두르다 보니까 시행착오가 나는 거지 언젠가는 태양광이나 풍력발전소, 지열발전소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3억 정도를 들여서 태양광 발전소를 지었는데 이것이 이제 4월 달부터 한 달에 한 300만 원씩 나와요. 그러면 1년이면 3,600만 원인데 유지비가 한 600만 원 들어가니까 한 30년 동안 이제 매년 300만 원씩 장학금으로 제가 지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께서는 선생님을 믿으시고 학교를 믿으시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좋은 학교에 입학을 하셔서 사회에 나가서 유능한 대한민국의 일꾼이 돼서 대한민국을 1등 국가로 발전할 수 있게 총력을 다해 줄 것을 두 손 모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졸업 피날레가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